아무래도 화제가 되고 나서 아마 랍스타 그게 많이 이슈돼서 지에스 왔을 때 직원분들이 처음 저를 봤을 때 모든 직원이 랍스타를 제공해달라는 말을 진짜 너무 많이 하셔서,
그런 신메뉴에 대한 영감은 보통 어디서 얻으시는 편이세요?
제가 많은 영양사님들께서 저한테 말씀하셨을 때 메뉴 영감을 어디서 얻냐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한 곳에서 얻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은 곳에서 영감을 얻어요. 예를 들면 뭐 편의점, 그리고 큰 마트, 대형마트부터 꼭 가보고, 뭐 노량진 수산시장, 뭐 인터넷 쇼핑몰, 학교급식 단가표, 뭐 유튜브, 저는 항상 그런 것들을 찾아보는 게 습관이었거든요. 저는 요즘 트렌드 식자재가 뭐가 있나 이런 것들을 찾아보는 게 되게 재밌었고, 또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요. 뭐 편의점은 트렌드가 되게 빠르다. 마트는 요즘 제철 식재료를 알 수 있고, 또 노량진 수산시장 이런 데는 뭐 언제 수산물이 저렴하고 어떻게 해서 비교해야 좋은 걸 구분하는지 이런 정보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다니다 보면 언젠가 메뉴 작성할 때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어서 뭐 제육볶음을 작성하려고 하면 어? 그때 여기에 피자 치즈를 올려볼까? 이게 바로바로 떠오르더라고요. 그런 정보들을 통해서.
다르기도 한가요?
어,
행복 포인트가 다른지
정말 달라요. 저는 너무 놀랬던 게, 제가 여기 왔을 때 영양사 팔 년 차라 그래도 저는 경력이 있고 나는 어느 정도 영양사의 업무를 좀 한다고 생각하고 왔는데, 아예 학교랑 기업은 정말 달라서, 예를 들면 학생 같은 경우에는 뭐 일품류나 돈가스, 덮밥 이런 것들을 선호한다면, 그 직장인분들은 집밥 같은 뭐 제육볶음, 곰탕, 뚝배기를 선호하시고, 아이들은 디저트를 선호한다면 직장인분들은 오히려 디저트를 선호하지 않고 한 끼 뭐 건강한 과일이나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선호하시기도 하고요.
뭔가 달라진 점이 있으신가요?
어, 아무래도 화제가 되고 나서 아마 랍스타 그게 많이 이슈돼서 지에스 왔을 때 직원분들이 처음 저를 봤을 때 모든 직원이 랍스타를 제공해달라는 말을 진짜 너무 많이 하셔서, 그래서 지에스에도 크리스마스 때마다 랍스타를 매년 제공해 드리고 있기도 하고요. 회장님께서 급식에 진짜 관심이, 근데 그거 거짓말이에요.
기사도 봤어요.
진짜 관심이 많으세요. 신기하게 제가 기존에 세경고등학교 근무했을 때도 교장 선생님께서 급식에 관심이 정말 많으셔서 매일같이 식사 오시기도 했지만, 저희 회장님께서 그- 여기 직원분들 식사에 정말 관심이 많고 직원분들 한 끼 식사라도 제대로 제공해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주셔서 정말 똑같이 매일같이 내려오셔서 이렇게 외부 일정 없으실 때 제외하고는 정말 드시고, 특별 메뉴를 드시는 게 아니라 직원분이랑 똑같은 메뉴를 드세요. 그리고 예를 들면 오늘은 좀 염도가 높았고 이렇게 돈가스 많이 제공하는 것보다는 좀 건강식 위주를 이렇게 치즈를 잘 맞춰서 제공해라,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정말 많이 주셔서 저는 모든 기업이 다 이런 줄 알았는데 <laughs> 외부 기업에서 모니터링 왔을 때 다들 놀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제가 감사하게 또 일하고 있구나. <laughs> 또 맛있는 식당이 있으면 회장님께서 직접 보내주세요. 그래서 저희는 한 달에 한 번 모니터링 데이가 있어서 식당 식구, 식구들 모시고 가서 맛집 메뉴를 먹어보고 한 달에 한 번씩 메뉴에 반영하는 날도 있어요. 네.
가장 최근에 간 곳 어디세요?
저희가 가장 최근에 갔던 게 지금 반영한 메뉴게 한남 북엇국이라고 직원분들 추천 메뉴예요. 그러니까 직장인분들은 이렇게 국탕, 뭐 곰탕 이런 거 아이들한테 제공하면 다 잔방을 벌었을 메뉴인데 직장인분들은 그런 걸 되게 따끈한 집밥 메뉴를 좋아하셔서 최근에 거기 가서 모니터링하고 왔어요. 네.